에녹, 고향 집에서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광경 목격. 이곳이 우리 집이 맞아? 강혜연 아버지가 한 말에 에녹은 할 말을 잃었다. 초라한 집을 떠나게 된 이유는 에녹은 고향으로 돌아가 오랜만에 부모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에녹의 음악 경력의 시작부터 그의 든든한 후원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방문은 그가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상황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스럽고 아늑했던 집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었던 것입니다. 에녹이 도착했을 때 집은 공사 중이었고 모든 곳이 보수와 업그레이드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에녹은 믿기 힘든 광경에 놀라 부모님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습니다. 부모님은 미소를 지으며 강혜연 아버지가 이 모든 것을 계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혜연의 아버지는 에녹의 예비 장인어른으로 에녹의 가족이 함께 살기에는 현재 집이 너무 협소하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가족의 행복을 위해 비밀리에 리모델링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에녹은 가족과 강혜연의 아버지가 자신을 위해 준비한 이 놀라운 선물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새롭게 변모한 집은 에녹과 그의 가족에게 더 큰 행복과 추억을 담을 공간이 되었습니다. 에녹은 그들의 진심 어린 배려에 감동하여 강혜연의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후 에녹의 집은 더 활기차고 아늑해졌으며 새로운 가족의 향연과 새로운 기억들이 쌓여갔습니다. 에녹은 이번 일을 통해 가족의 사랑과 친밀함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강혜연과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가족의 지지와 사랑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에녹은 부모님과 함께 새로운 추억을 쌓으며 강혜연에게도 무조건적인 사랑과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이번 일은 에녹에게 있어서 단순한 고향 방문이 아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